안녕하세요. 따미입니다. 오늘은 은평을 국회의원 후보 김종민 후보 사무실에 왔습니다. 종아 후보님 슬로건이 김종민이 다르다예요. 도대체 뭐가 다른다는 거죠?
김종민이 다르다가 아니고요. 다르다 김종민. 네.
다르다 김종민.
저는 일단 먼저 당당함이 다릅니다. 요즘 그 18세 청소년들 투표권이 부여됐잖아요.
네.
이 청소년들이 투표권이 부여되는 데서 지금 정치권이 엉망진창입니다.
엉망이죠.
꼼수정치, 좀비정당 엄청나게 출현하고 있잖아요. 원칙 있고 당당하게 정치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이번에 비례 위성정당 이런 것들은 정의당이 만들지 말자. 두 번째는 저는 속도가 좀 다릅니다. 제 정치는 속도가 엄청 다른데요.
속도가 다르다.
공적으로 마스크를 공급해야 한다. 이런 제안을 했고, 이게 우리 당의 당론이 됐고, 바로 이어서 정부의 중요한 공적 마스크 통제 시스템이 도입, 민생 코로나 119 센터로 바꾸고, 이거를 전국의 모든 후보들에게 제안해서, 그래도 저희가 실태조사에 나갔잖아요. 그랬더니 중소상인들이 정말 어렵고 힘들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해주셨고, 정의당이 재난기금소득 100만 원 안을 당론으로 채택을 했고, 이런 문제에 대한 국가적 차원의 보상과 대책이 필요하리라고 생각되고요.
민생은 민의가 책임지는 거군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또 제가 다른 게 있다면 정말 대안이 다르거든요. 지금 성폭력 사태입니다. 정의당이 이 문제에 대한 세 가지 대안이 있어요. 첫 번째가 텔레그램 N번방 같은 온라인상에서 일어나는 디지털 성범죄에 대한 강력한 처벌 조항을 뒀어서, 두 번째는 비동의 강간죄입니다. 강간죄의 성립 범위가 폭력을 행사했다거나 물리적인 동원했다거나 이런 뿐만 아니라 지금 스토킹 범죄가 알게 모르게 정말 이렇게 독초처럼 퍼지고 있는데요. 이 스토킹 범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스토킹 처벌법을 명확히 도입함으로써.
후보님, 그런데 출마하신 지역인 은평 얘기 하나도 없어요.
네. 저에게는 또 다른 은평 플랜이 있어요. 머물 수 있는 그런 은평을 만들자는 의미에서 네 가지 플랜을 준비했습니다.
오, 네 가지나?
첫 번째 무지개, 두 번째 세입자, 세 번째는 녹색, 네 번째는 협동조합. 청년들이 살아 숨쉬고 또 여성들이 함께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갈 수 있고, 소수자들, 장애인들 이런 분들이 모두가 함께 이 혁신파크, 제2의 혁신파크를 하나 더 설립하고 만들자. 거기에 청년들이 주도하고 만들어가는 기업 경제로서의 공유 클러스터 센터를 만들고, 무장애 도시를 만들어서 충분히 장애인들도 함께 왔다 갔다 함께 할 수 있는 곳이 되고, 이주민 전담기구 같은 걸 좀 만들어서 은평 지역의 이주민들도 함께 공동체를 이루고 커뮤니티를 이루고 은평 소수자 인권센터를 만들고자 싶어요. 그 minority 센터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서 은평 지역의 사회적 약자 소수자들이 함께 모여서 지역 주민들과 함께 공동체를 이루고.
세입자 얘기는 아무도 제대로 얘기하고 공약을 낸 적이 없어요.
네.
세입자는 뭔가요?
정치에서 한 번도 호명되지 않은 게 세입자입니다. 저는 세입자를 꼭 호명하고 싶다 이런 마음을 갖고 사실 출마를 한 거거든요. 들의 권리를 옹호하고 지키는 그런 운동을 같이 펼쳤었거든요. 뉴타운 재개발 세입자 연대 공동대표로서 역할을 했습니다. 나는 계속 거주할 수 있는 권리를 부여하고 그리고 계약갱신의 청구권을 세입자에게 보장함으로써 집주인하고 같이 얘기를 나누면서 협의해가면서 세입자가 뭔가 주역이 되고 세입자도 또 떳떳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평을 만드는 게
네, 김종민의 세입자 플랜.
네.
김종민에겐 계획이 다 있네요.
네.
세입자 만세!
아들아, 너에겐 다 계획이 있구나.